지난주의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을 마태복음 12장을 선택하였습니다. 진정한 안식은 rest는 쉼이라고 말했는데 지난주의 본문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진정한 안식은 주 안에서 우리가 쉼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2장 본문 말씀 이어서 지난주의 말씀을 함께 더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안식일, 구약에서는 우리 안식일, Sabbath라고 그러고 오늘 우리 현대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주일 혹은 보통 일반 사람들은 선데이라고 그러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Lord's Day, 일요일이라고 그러지 않고 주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안식일 그리고 주일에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마음에 신앙심이, 저 사람은 참 믿음이 좋아, 저 사람은 참 신앙이 깊어 라고 우리가 정확하게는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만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우리가 조금 주변을 바라보면서 정말 저분은 참 믿음생활, 신앙생활 잘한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진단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안식을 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안식을 하고 또 오늘날 우리가 주일 성수 혹은 주일 예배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오늘 현대인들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이 주일을 Lord's Day, 주일을 어떻게 보내느냐, 그분의 또 그 가정의 신앙을 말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떻게 보면은 우리 모두에게 신앙 생활에 참 파운데이션, 베이스, 기초가 되는 주일 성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식은 율법입니다. The law, the Mosaic law, 율법이라고 말합니다. 안식은 쉽게 말해서 한 주일에 하루를 쉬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노동에서부터 해방되어서 노동에서 어떤 일에 대해서 쉬고 그 다음에 그 대신에 무엇을 하냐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집중하는 것이 바로 안식일인 것입니다. 노동에서부터 해방을 되고 일상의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시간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쉼이라는 것은 전혀 없었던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애굽에서 노예였습니다. Slave였어요. Slave는 내 하고 싶고 내 먹고 싶고 내 잠자고 싶은 모든 하는 사람이 slave가 아닙니다. 노동자가 아닙니다. 종이 아닙니다. 오히려 채찍을 맞으면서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해야 되는 것이 노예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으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안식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날은 쉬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만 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가정들, 가축들, 일하는 사람, 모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모든 시스템이 셧다운돼서 다 오늘날 우리 뭐 모르겠어요. 팩토리로 말하면 팩토리가 그냥 셧다운되는, turn off 하는 그런 심정으로 모두가 다 쉬는 그러한 안식을 가졌습니다. 출애굽기 31장 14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그런데 안식을 주시고 우리가 하루 쉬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셨어요. Commandment을 주시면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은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면은 죽인다, 죽이겠다, 이라는 엄청난 무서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사형을 선고하셨습니다. 실제로 민수기의 말씀을 보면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누군가 안식일에 나무를 했습니다. 그 가정에 필요해서 나무를 했겠죠. 근데 그 장면을 옆에 있는 사람이 보고 모세와 아론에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처분을 기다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민수기 15장 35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서운 안식일을 우리에게 오히려 휴식을 주고 안식을, 쉼을 주고 rest를 주는데 그 안식을 지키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율법을 말씀하시면서 사람을 이렇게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사람에게 죽임을 돌로 치는 이런 무서운 행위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한 주간 보내면서 안식을 하루만큼 모든 일에서 업무에서 자유롭게 하고 좀 휴식을 취하라고 이렇게 만약에 좀 shallow하게 가볍게 서제스천, 그냥 하나의 어떤 서제스천을 이렇게 하셨다면은 오늘날 안식일이 이런 거룩한 주일이 지켜졌었겠습니까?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너무나 잘 아셔서 그래서 안식을 말씀하시면서 명령을 하시고 그 안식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는 돌로 죽음을 당한다라는 무서운 명령을 우리에게 내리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실입니다. 육식보다도 고기보다도 채식의 몸이 좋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아는데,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식사 시간에 채식보다는 육식을 더 선호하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또 우리 모두 다 압니다. 40, 50 이상 되신 분들은 규칙적으로 음식도 좋은 음식 먹어야 되고 섭취해야 되고 또 규칙적으로 어느 정도의 적당한 운동을 해야 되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것을 다 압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가 그렇게 규칙적으로 매일 운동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주일학교 때부터 젊은 청년 때부터 정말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는 것이 내 영혼에 유익하고 성숙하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난 한 주간 또 지난 몇 주간을 삶을 돌아보면은 그렇게 살았습니까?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씨름을 하면서 이 말씀을 지키려고 이렇게 노력했습니까? 아니면 그냥 세월아 세월아 시간아 시간아 가는 대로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우리의 삶을 모습을 바라봅니까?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안식이라는 제도를 했더라도 만약에 서제스천을 했으면은 지킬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식을 말씀하면서 우리에게 율법, 법을 우리에게 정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에게 주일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은 어떤 주일입니까? 은혜입니다. 은혜의 주일인 것입니다. 주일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성도들과 만나고 교제하고 또 예배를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바로 주일입니다. 그런데 주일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또 은혜라고 하면서 율법적인 요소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오해할 것입니다.
주일날 시간이 되는 사람은 참석할 수 있고, 또 집에 일이 있고, 또 사업장에 뭐 여러 가지 분주한 일이 있고, 또 집에 아이들의 무슨 해야 할 일이 있다면은 그냥 가볍게 우리가 온전히 안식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못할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매주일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때로는 은혜가 아닌 율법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생활 20년, 40년, 50년 그 이상 하셨으면 매주일마다 교회 올 때마다 봉사할 때마다 막 은혜가 넘치고 성령이 충만하고 막 은혜가 감격이 그럴 때도 있지요. 그런데 때로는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은 mundane해지는 어떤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주일이니까 교회 가고 예배 드리고 또 내 순서가 되니까 봉사를 하고 봉사하는 이런 은혜보다는 율법적인 그런 요소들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두 번째로 안식은 또 우리가 안식을 제가 안식하고 주일을 자꾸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율법적인 요소가 있는가 하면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은혜의 요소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안식일은 율법이면서 동시에 은혜라는 말씀입니다. 율법에 의하면은 안식일을 어긴 사람을 사형을 처한다고 되어 있는데 그에 따라 사형을 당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의 조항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은혜에게 우리에게 유익하고 우리에게 힘이 되고 은혜가 되기 위해서 이 율법을 우리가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20장 말씀 보겠습니다. 십계명 중에 안식의 법인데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 줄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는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0절의 말씀에 보면은 바로 안식에 대해서 규정을, 룰을, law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어떻게 하라고요? 지키라. 지켜야 된다. 6일 동안은 힘써 일하고 또 일곱째 날에는 안식일만큼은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 또 그들의 가족들, 그들의 종과 가축과 그 집에 찾는 손님들까지도 모든 일에서 일을 내려놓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규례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다음 절에 마지막 11절의 말씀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신학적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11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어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는 율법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창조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첫날부터 여섯까지 순서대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고, 그것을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인간 피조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주 만물을 창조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은 celebration, 그 다음에 축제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하면서 나누라는 바로 안식일이 거룩하고 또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축복을 받는 날이라고 이렇게 법을 만들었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출애굽기 20장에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고 또 한 곳이 있습니다. 신명기 5장에 구약 성경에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는데 5장 12절부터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 줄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안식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특별히 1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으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게 하느니라. 동일하게 출애굽기 20장 말씀은 신명기 5장 12절에서 14절 말씀에 동일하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또 여기서는 신학적인 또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15절에 나오는데 출애굽기의 20장에서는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했기 때문에 그 안식일을 아름답게 또 거룩하게 또 함께 창조와 지키라는 말씀이지만, 신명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노예에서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바로 구원의 역사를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안식은 바로 구원의 celebration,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우리가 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오늘 본문에 성경 본문을 많이 읽어서 죄송한데 오늘 안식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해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또 바리새인들은 오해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이라는 그 규제만 생각하고 은혜, 안식과 거룩한 주일에 대해서 은혜를 잊어버리고 율법 잣대만 내세우면서 잣대만 세우는 그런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장 마태복음 12장 1절 2절 말씀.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밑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안식일은 다시 말하면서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안식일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지키지 못하고 이삭을 먹은 것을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세 가지로 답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 3절, 4절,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행한 것이 구약에 있는 다윗을 말씀하면서 죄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가면서 너무나 배가 고파서 제사장들에게만 허락된 떡을 먹었던 장면을 해석하면서 이 장면에서 성경은 다윗이 성경에서 법을 범죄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은 이 바리새인들처럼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스테레오타입가 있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은혜가 아닌 율법으로만 생각했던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에게 생각을 교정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오늘날 오늘 거룩한 주일 안식과 주일을 지키면서 율법을 내세우는 것만 강조할 때는 은혜가 필요하고 너무 또 은혜를 강조하는 우리에게는 또 율법의 요소가 우리에게 동일하게 필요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본문의 말씀에서는 안식일에 세워준 이유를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주일 성숙을 지키고 안 지키고 그게 잣대에서 우리가 잘했다 못했다, 율법으로 지켰다 못 지켰다가 아니라 안식을 통해서 누구를 만나야 되냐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율법이라는 이런 제도 안에 거룩한 주일을 지키면서 지켰다 안 지켰다, 나는 지켰는데 너는 지키지 못하였느냐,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 안식일 지키면서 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6절에서 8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여기서 마지막 8절을 인용하면서 바로 호세아 6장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6장 1절 말씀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의 마음으로부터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구약에 보면은 대선지자, 소선지자라는 많은 5, 12, 그러니까 17개의 선지자서가 있는데 동일하게 말씀이 뭐냐면 돌아오라는 말씀입니다. 리턴. 누구에게 돌아와요? 여호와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죄에서 어떤 우상에서 멀어지고 하나님 여호와께로 다시 와서 다시 한번 첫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경배와 예배하라는 것이 주로 선지자의 선포된 말씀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선지자 호세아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너무나 제도적이고 율법적인 극에서 마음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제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마음에 드리는 것이 더 유익하고 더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8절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바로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주일날 주인이 누구십니까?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이유의 그 대상이 바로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또 우리의 주일은 율법이면서 동시에 은혜입니다.
안식과 주일은 율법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율법으로 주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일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으시고 약속하신 대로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하나님의 아들을 기념하면서 우리 오늘 개신교들은, 주일은 기독교들은 안식교회처럼 토요일 날 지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Sunday, Lord's Day, 주님의 날, 주일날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는 모이고 있는 것입니다. 주일은 우리에게 율법으로 다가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일은 우리가 아니라 주일의 주인이 우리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필요해서 주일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원해서 주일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은 바로 예수님을 기억하며 또 그분을 경배하기 위해서 그렇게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줄 믿습니다. 혹시 주일 드리면서 주일 성숙을 하면서 율법을 강요하고 있는 성도들이 오늘 있다면은 율법에서 조금 은혜로 우리가 주일 성수에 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반대로 일어났는데 기분이 좋아서 예배 오고, 일어났는데 좀 몸의 컨디션이 안 좋아서 한번 쉬고, 이런 너무 자유롭게 주일을 너무 은혜롭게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조금 더 율법적으로 힘들지만 아프지만 좀 불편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율법적인 요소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신앙에는 밸런스입니다. 예, 밸런스입니다. 너무 율법으로 치우쳐져도 위험의 요소가 있습니다. 너무 은혜로 지쳐도 해도 위험하다고 여러분 앞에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율법주의로 주일 성숙과 신앙생활 하시는 분은 조금 은혜로 우리가 은혜의 표현들이 좀 더 있었으면 하고, 반대로 너무 자유롭게 하나님 날 구원하셨고 천국 가는 건 아무 문제 없어 그러면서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이렇게 하시는 분은 조금 더 율법에 내 안에 잣대가 있어서 힘들지만 어렵지만 불편하지만 열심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밸런스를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안식과 주일의 주인이십니다.
주일 지켰다 안 지켰다 라기보다는 주일을 통해서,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쉼, rest, peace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더 나아가서 안식을 통해서, 거룩한 주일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봉사를 통해서, 성경 공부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주의 음성을 듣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당연한 기초적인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대다수 모든 믿음의 성도들은 지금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또 잘 지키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새로 오신 분들도 그렇고 또 몇 분은 주일 또 안식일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분이 있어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선택을 했습니다. 가볍게 생각하신 분은 좀 무게를 두시는 것이 필요하고, 이거 오늘 안 드리면 나는 그냥 하나님께 돌 맞아 죽는다라는 그런 위협과 두려움 속에서는 조금 피스와 하나님 주시는 평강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고, 그러나 너무 그냥 뭐 자유롭게 그냥 아무 개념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자유롭게 빠지시는 분들은 <laughs> 돌 맞을 수 있다라는 그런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